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블랙스톤 소식인데요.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대체투자 운용사, 가장 유명한 대체투자 운용사이고 또 그런 만큼 이제 규모가 큰 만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한 그런 운용사인데요. 펀드 사이즈도 상당히 큽니다. 이제 블랙스톤의 어떤 이제 플래그십 펀드라고 할 수 있는 게 BREP, 이제 블랙스톤 리얼 에스테이트 파트너스라고 있는데 이 BREP 10, 10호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제 fundraising 규모가 무려 이렇게 300억 달러, 한국 돈으로 치면 40조 원이 넘는 그런 규모인데요. 이처럼 이제 펀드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또 블랙스톤은 이 같은 펀드의 규모의 어떤 강점, 경쟁력을 살려가지고 대형 어떤 자산들이라든지 또 대규모 포트폴리오, 심지어 상장사, 상장 리츠까지 이제 많이 인수한 그런 사례들이 많은데요. 최근에도 이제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성이 좋은 유망한 섹터에 대해서는 상장 리츠를 사들이면서 대규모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구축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의 이제 student housing 리츠인 아메리칸 캠퍼스 커뮤니티 이 리츠도 인수를 했었고, 그리고 최근 블랙스톤이 가장 좋아하는 테마 중 하나인 데이터 센터 리츠인 QTS 리얼티도 이렇게 인수를 해서 상장 폐지를 하고 또 규모를 키우면서 이렇게 가치를 높여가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데요. 최근에 올해도 뭐 이런 이제 상장 리츠를 한번 인수했었죠. 올해 초에는 임대주택 리츠인 아파트먼트 인컴 리츠를 100억 달러에 이렇게 인수하는 그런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고, 또 이 같은 이제 상장 리츠 쇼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리테일 리츠를 인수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블랙스톤이 현재 이제 인수를 검토한 리츠는 리테일 오퍼튜니티 인베스트먼트라고 하고 ROIC라고 하는데요. 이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논의 중인 것으로 이제 현지에서 보도가 됐고, 이 ROIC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주의 샌디에고에 본사를 두고 있고, 6월 말 기준으로 하면 약 99만 4천 제곱미터에 걸쳐서 99개의 쇼핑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장 가치는 약 15억에서 20억 달러 정도 추정이 되는데요. 미국 리테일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신규 공급이 제한되고 또 펀더멘탈이 비교적 양호하고 하다 보니까 실적도 견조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의 조사에 따르면 미국 쇼핑센터의 공실률은 2분기 말 기준 5.3%로 2007년부터 이제 쿠시먼이 데이터를 추적하기 시작한 이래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이번에 블랙스톤 인수를 추진한 리테일 리츠 ROIC 같은 경우에는 지난 12개월 동안 주가가 뭐 10% 이상 하락하면서 좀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인수 대상 거론되고 있고, 그런 이제 상황에서 블랙스톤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다만 아직은 이제 초기 협의 단계이기 때문에 최종적 거래가 성사될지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블랙스톤의 인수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ROIC 주가는 또 급등을 했습니다. 네, 이처럼 이제 블랙스톤은 상당히 이렇게 사모펀드를 운용하지만 상장 리츠 시장을 잘 활용하는 그런 어떤 운용사고요. 아직 한국에서는 이제 이런 사례가 많지 않지만 글로벌하게 보면 블랙스톤뿐만 아니라 싱가포르 투자청이라든지 그리고 브룩필드 같은 이런 큰 회사들도 상장 리츠를 또 사고 팔면서 이렇게 전략을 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러한 이제 움직임들이 또 당연히 이제 사모펀드나 이제 사모펀드 운용사가 펀드를 활용해서 이렇게 상장 리츠 인수를 하려고 할 때는 또 주가의 이 변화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리츠, 글로벌 리츠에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런 흐름들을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